저 농공단이 있는데 그 같이 가다 보면 약한 산이라고 있어요. 그 밑에 그 사시다가 배가 좁고 이래가지고 일로 이제 옮겨가지고 여기서 사시는데, 여기에는 보면은 빙파루가 어디에 있었는가 하면 옛날에 저 강 옆에 지금 도로 있는데 그 있었어요. 그거는 한 10여 명이 앉을 수 있는 그런 누각이 돼 있어요. 그래 있었고, 지락터는 이 자리에 있었고, 그 다음에 광헌대는 이쪽에 동쪽에 멀리 볼 수 있다 이래가 광헌대인데 그걸 했는데, 여기 보면은 빙파루기를 서백장 홍기달 선생이 썼어요. 그분이 제재학을 했는 분이래요. 그 다음에 지락헌기는 누가 썼는가 하면은 최수 그분이 썼고, 최수 이분은 어떤 분인가 하면은 그 지락 할아버지 딸이 그 동생이 사후가 됐어요. 최수 동생이 지락 할아버지 사후가 됐어요. 그래가지고 그분은 어디로 왔는가 하면 이안으로 왔는데, 거기서 여 가깝고 이렇게 여 와서 뭐 술도 한 잔도 하고 시도 얽고 이래가지고 여기서 그래 지냈어요. 그래 지냈는데 여가 살다가 원래 13세 할아버지 때 이제 그 불난리가 나가지고 여기만 전부 다 그래가 진정을 이주를 하게 되는 거예요. 안자 인자 할아버지가 그걸로 제일 처음에 진정으로 갔어요. 이상 설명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